우우 점점 어지러. 시간이 갈수록 널 볼수록 더해.
와! 전 국민 심쿵녀 누구? 전효성!
파이팅 넘치시네요.
아, 넘쳐요 오늘. 너무 넘쳐요.
아, 너무 좋다.
네. 그동안에 남성분들 찍다가 오늘 효성 씨 와서 너무 행복해요 지금요.
아, 정말요.
네, 아, 우리 효성 씨, 아, 효성 씨 오늘 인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아, 솔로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시크릿 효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효성 씨 우리 저희 먹방 인터뷰 처음이죠.
너무 좋아요. <laughs> 네.
행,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진짜로, 진심으로.
새 앨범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네, 그쵸.
네, 판타지아.
네. 어, 알고 계시네요.
음, 당연히 알죠.
네.
반해란 곡 어떤 곡인지 곡 설명 좀부터 해주세요.
네. 어, 일단 사운드적으로는 굉장히 펑키하면서 트렌디한 약간 그런 사운드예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뭔가 약간 들으면서 익숙한 듯한 느낌이 드실 수 있고.
어, 반해 잠깐 볼 수 있을까요?
네.
잠깐만, 살짝.
아, 아, 그럼요.
네, 네. 뭐, 노래를, 네.
어떻게 노래를 불러드릴까요? 네네. 제일 뭐 내게 반해 널 처음 본 그 순간에 내 눈에 네가 다 비쳐 살짝 빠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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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이 박스 안에 바로 효성 씨의 노래 제목이 있어요.
음. 음.
뽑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 거니까.
아.
단 여기 또 중요한 게 있는 게 뭐냐면요, 여기에는 또 상품도 들어있다는 거를 잊지 마세요.
네. 어, 그래요?
네, 엄청 좋아하실 만한 상품이 들어있어요.
우와.
음, 잠깐 얘기하자면 뭐 거미줄로 만든, 단백질로 만든 뭐 앰플이라든지 솔루션, 뭐 약간 값비싼, 네, 그게 있으니까 잘 뽑으셔야 돼요.
우와. 우와. 어, <laughs> 그걸 뽑았으면 좋겠다. 어?
네, 어, 두 장 뽑아서 바로 앰플만 뽑으셨네요.
이거. <laughs>
<laughs> 두 장 뽑아서 바로 앰플만 뽑으셨어요. 네, 케어파이브.
앰플이다!
아, 진짜.
<laughs> 바로 이건 뭔가 다른 것 같아서.
네, 네, 바로 이겁니다. 이거예요.
우와!
장난 아니죠?
오! 어머, 어머!
장난 아니죠?
이거 진짜 주시는 거예요?
보세요. 이거를 보세요. 이걸 제가 한번 따드릴게요. 한번 손에다가 한번, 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어, 무슨 판매원 같아. <laughs> 네, 아니에요?
네. 그래서 한번 발라보세요.
우와.
거미줄 단백질로 만들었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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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장난 아니죠?
어머, 되게 쫀득하다.
백만 원 가량이라요.
아, 진짜요?
네.
되게 좋다, 되게 좋아. 어머, 어머.
우리 효성 씨에게 네, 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촉촉하다.
네.
와, 정말 좋은 방송이다. 우!
먹여주고 화장품도 주고 어, 다양하게 주시는 그런 방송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나, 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아, 앞으로도 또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어, 우리 우리 네, 플레이제이님도 정말 <laughs> 너무 오늘 매력에 제가 흠뻑 빠지고 가요.
플레이제이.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앞으로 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위싱동타이 플레이제이 스타 인터뷰는요, 음악이 필요한 순간 멜론과요, 네이버 티비캐스트와 함께 합니다. 자, 다음 주에도 더 핫한 스타, 그리고 하반기에는 지은 씨가 나오기를 꼭 기대하면서요.
<laughs> 예.
네, 트리스 할리우드 중신 한위싱동타이.
한위싱동타이. 여러분은 지금 전효성과 함께 한위싱동타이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채널 고정!